바로 시정질문 시작하겠습니다. 질문하겠습니다. 2024년 6월 나주시는 지역자원 연계 맞춤형 교육, 산업 맞춤 전문인력 양성 등을 주 내용으로 하는 교육발전특구 공모사업에 선정되었습니다. 그러나 예산 교부 방식이나 당초 100억에서 30억 원이던 지원 예산이 시군당 30억 원으로 크게 줄었고 사업 시행에 따른 행재정적 지원 또한 마련되지 않아 헛빈 강정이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세밀한 법률 검토 없이 발표에만 급급했다는 분위기입니다. 전라남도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1차 7개 시군이 시범지역으로 선정되었으나 2차 공모에서 나머지 15개 시군이 모두 나서면서 특구 난립이 예상되며 정책 또한 기존의 정책과 사업을 짜집기하여 재편하는 등 그 실효성에 대해 논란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 나주시는 교육발전 특구를 통해 지속가능한 미래 일자리, 국가 발전에 필요한 핵심 인재를 나주에서 양성할 수 있는 토대를 마련하고 지방교육의 혁신적인 체계를 구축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나주교육의 큰 틀에서 볼 때 교육발전 특구는 교육정책의 일부여야 하지 나주시 교육의 전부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이에 질문합니다. 임경태 시장님의 교육에 대한 견해를 밝혀주시고 나주시가 지향하는 교육 철학 그리고 그에 따른 교육 정책 방향에 대하여 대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기금 운용에 대하여 질문하겠습니다. 먼저 양성평등기금입니다. 양성평등기본법 및 나주시 양성평등기본조례에 따라 나주시는 2006년에 양성평등기금을 설치하여 2023년 말까지 약 31억 6천만 원의 기금을 조성하였습니다. 하지만 양성평등 촉진, 여성의 사회참여 확대와 인권보호 실현 등을 위하여 마련된 양성평등기금은 그동안 거의 사용되지 않았고 양성평등기금 운용계획 또한 아직도 수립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렇다면 나주시는 여성 친화도시로서 양성평등 및 여성의 사회참여 확대 등 모든 면에서 완벽할까요? 하나의 예로 여성 친화도시 공모사업 현황을 보면 지난 2018년부터 23년까지 전체 34개 참여단체 중 공모사업에 1회 참여한 단체가 73%, 2회 이상 참여한 단체가 27%, 현재까지 활동이 유지되고 있는 단체가 35%, 활동이 중단된 단체가 64%입니다. 이런 상황을 볼 때 자체적으로 사업을 지속하기가 어려우며 이를 뒷받침할 만한 네트워크가 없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여성 친화도시의 주체인 나주시 여성들의 지속적인 사업 참여 및 유지 관리가 어려운 상황에서 진정한 여성 친화도시의 실현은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는지 의문입니다. 지역 주민들이 실제로 필요한 부분을 지원함으로써 공감대를 형성하고 지속적이고 체계적인 사업관리를 통한 정책 추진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지난해 발표한 나주시의 여성경제사회참여 활성화에 대한 용역 보고서에 따르면 나주시 여성들의 경제사회 참여를 촉진하기 위해서는 여성 커뮤니티 활동이 필요하지만 이를 펼칠 수 있는 활동 공간이 부족하다고 진단했습니다. 현재 나주시의 여성 커뮤니티 공간 마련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용역을 통해 실질적으로 필요한 진단 결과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나주시 행정은 뚜렷한 대안이나 계획을 제시하지 않고 있습니다. 저는 지난 258회 임시회 5분 발언을 통해 나주시 여성 커뮤니티 센터 건립을 위한 검토가 필요하며 당장 새로운 센터 마련이 어렵다면 기존 시설을 리모델링해서라도 여성 커뮤니티 공간으로 만들어 활발한 여성 활동을 지원해야 할 것을 제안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양성평등기금을 통해 여성 커뮤니티 센터 공간 확보 기반을 마련한다면 양성평등과 여성 친화도시 실현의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더 이상 양성평등기금을 적립하는 것에 그쳐서는 안 됩니다. 목적에 맞게 기금 운용 계획을 수립하고 적절하게 사용하여 실질적인 양성평등과 여성 친화도시를 구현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검토해야 합니다. 이에 여성 커뮤니티 센터 확대와 양성평등 기금 운용 계획에 대해 나주시의 의견을 제시해 주십시오. 다음은 인재육성 기금에 대하여 질문하겠습니다. 인재육성이란 장학금이나 해외 글로벌 연수와 같은 물질적 지원뿐만 아니라 자라나는 청소년들에게 지역이라는 한계를 벗어나 보다 넓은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진정한 성장과 자기 성찰 및 자기 발견을 지원해주고 청소년들이 자기 미래를 설계하는 힘을 키워주는 것들을 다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나주교육진흥재단에서는 1993년 창립총회를 시작으로 지금까지 꾸준히 장학사업을 하고 있으며 23년 개소한 미래교육지원센터를 통해 나주시 아이들의 진로 진학 지원 및 자기 성찰과 발견 등의 다양한 프로그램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계속되는 센터 공간 리모델링 문제와 지방 소멸 시대에 미래교육지원센터의 역할과 규모에 따라 반영되어야 할 재원의 문제를 고려해 볼 때 더 이상 재단 및 미래교육지원센터가 기본 재산의 이자 수익만으로 운영할 수 없다고 판단됩니다. 앞으로도 나주시의 인재육성 기금은 나주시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 사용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그 계획과 방향에 대해서 논의해야 할 시점입니다. 저는 그동안 기본재산 100억 원의 이자 수익으로만 사업을 진행해왔던 재단의 운영 근거 조항에 대한 자료를 요청하였으나 부서에서는 명확하게 답변하지 못하였습니다. 이에 대한 자료와 함께 향후 나주시의 인재육성 기금 운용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나주시 조직 개편안에 대하여 질문하겠습니다. 나주시는 민선 8기에 들어 총 2차례의 조직 개편을 하였으며 현재는 자치단체 실국 공무수 상한 폐지에 따른 조직 개편을 시행, 의회 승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번 3차 조직 개편안에는 지난 23년 7월 실시한 나주시 조직진단 용역 내용 중 가족 아동과 신설 정도만이 반영되었습니다. 조직의 구성과 예산은 그 조직이 어디에 집중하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저는 나주시가 세 번의 조직 개편을 시행했음에도 불구하고 청소년과 청년이 고려되지 않은 것에 대해 안타깝게 생각하며 이에 관련한 조직 구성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나주시는 지방소멸을 막기 위해 인구정책, 출산정책, 일자리정책, 청년정책 등 다양한 정책을 개발하고 있으나 초등 아동 시기까지는 나주에 만족하며 살다가 청소년과 청년 시기에는 나주를 떠나는 현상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현재 나주시의 아동 청소년 정책은 저출산을 위한 국가정책에 따라 아동 지원은 강화되고 있지만 트윈 세대, 즉 청소년 지원은 상대적으로 소외되고 있습니다. 아동과 청년을 잇는 세대인 청소년들의 지원을 강화하며 전출을 막고 나주에서 지속적으로 거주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교육지원과를 청년 청소년과로 변경하고 청소년팀을 신설할 것을 제안합니다. 또한 평생교육도시로서 개인의 삶의 질을 높이고 지역의 평생학습 기반 구축 지원을 위해 전문 인력을 배치하여 제대로 운영하고 활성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따라서 평생학습팀과 도서관을 분리시켜 시민 친화적 교육 문화도시를 위해 그 역할을 할 수 있는 평생학습관을 신설하여 독립 운영할 것을 제안합니다. 나주시는 지방소멸을 막고 지속가능한 발전을 이루기 위해 청소년과 청년에 대한 지원 강화, 평생학습팀과 도서관을 합친 평생학습관 신설 등의 조직 개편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 제안에 대한 나주시 집행부의 의견을 제시해 주시고 앞으로 나주시의 조직 개편에 대한 계획을 말씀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 나주시 악성민원 대응 방안 계획을 질문하겠습니다. 최근 공무원에 대한 악성민원이 사회적으로 큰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이에 정부는 민원 담당 공무원을 근본적으로 보호하기 위해 악성민원 방지 및 민원 공무원 보호 강화 대책을 마련하였습니다. 민선 8기에서는 공감과 소통을 강조하며 다양한 채널을 통해 문제를 해결하려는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실질적으로 악성 반복 민원, 보복성 민원에 대해서는 무방비로 노출되어 있으며 결국 민원인들에 의해 끌려다니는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나주시는 악성 반복 민원에 대한 판단 기준 및 매뉴얼을 마련하여 시민들의 의견을 반영하고 민원에 최선을 다하는 일선 공무원들의 노력과 의지가 헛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또한 정당하고 합리적인 민원을 제기하는 시민들의 권리와 참여가 무시당하지 않도록 보장하여야 합니다. 이에 대한 나주시의 계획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청소년 무상교통 지원에 대하여 질문하겠습니다.
저는 지난 246회, 256회 정례회 시정질문과 보충질문을 통해 나주시 청소년들에 대한 무상교통 지원의 필요성과 함께 사업 추진 의사와 계획 여부를 물었습니다. 이에 대해 나주시 안전재난관리국장은 대중교통 노선의 정상화가 진행된 후 검토해보겠다면서 6개월 후 다시 논의하겠다고 답변하였습니다. 2024년 2월 기사에 의하면 전남에서 청소년 100원 버스 사업 시행이 14개 시군으로 확대되었고 그중 14개 시군 중 시 단위에서 제외된 곳은 우리 나주시가 유일합니다. 해당 부서인 교통행정과에서는 청소년 무상교통 또는 100원 버스 사업에 대해 그 필요성에는 공감하였으나 사업 방법과 시기의 문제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사업 시행 타당성 등 사업 시행을 위한 논의가 필요하지 않을까요? 이에 대한 나주시의 생각과 향후 계획에 대하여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 나주시 주차장 정책에 대하여 질문합니다. 지난 두 차례 시정질문과 보충질문을 통해 혁신도시 호수공원과 나주역의 불법 주차 문제를 제기하며 지역도로 현황, 상권, 교통 여건에 맞는 분리 대책과 나주시 주차장 부족에 대한 대책 및 계획을 요청하였습니다. 이에 나주시는 주차 수급 실태 조사를 통해 나주역 주변과 빛가람동 임시공영 주차장 운영 종료에 따른 개선 방안을 검토했습니다. 그러나 주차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개선 방안 중 하나인 무료 주차장의 시행은 근본적인 나주시 주차장 문제의 해결이 될 수 없습니다. 효율적인 규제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해서는 적절한 단속 시스템도 함께 마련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현재 나주시의 단속 차량은 2대, 단속 인력은 1명으로 단속이 필요한 인력 부족으로 인해 단속의 효과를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또한 빛가람동의 차량수 대비 주차 면수는 부족하지 않더라도 권역별 주차 차량 대비 주차 면수를 따져보면 일부 권역에서 주차난이 심각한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전체적인 나주시 주차장 계획을 요청했지만 나주시는 여전히 부분별 주차장 계획 방안만 마련하였습니다. 나주시의 주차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단속 인력과 장비를 확충하고 권역별 주차 수급 현황을 고려한 종합적인 주차장 계획 수립이 필요합니다. 이에 대한 나주시의 생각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곱 번째, 공익활동지원센터 전문성을 입증할 자료 제출에 대하여 질문하겠습니다. 시민 참여 정책 확대에 따라 시민 활성화가 중요하게 되었습니다. 더불어 시민사회에게도 요구되는 역량이 커지고 있습니다. 시민 주도성을 강조하며 시민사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다양한 정책을 추진함에 따라 지역사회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며 공익을 실현하는 민주주의 역량을 가진 시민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역량은 어디서 키울 수 있을까요? 그 역할은 바로 공익활동지원센터입니다. 센터에서는 비교적 접근이 쉬운 사업들에 대해서는 마을 공동체 공모사업을 통해 할 수 있도록 간접적인 지원을 하고 직접적으로는 시민활동 양성과 역량 강화, 시민사회 활성화 기반 마련, 생태계 조성 등에 힘을 쏟아야 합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볼 때 나주시 공익활동지원센터에서 시행하고 있는 여러 직간접적인 사업들과 사업의 내용과 방향성에 대한 의문이 들며 그에 대한 운영자들의 이해와 전문성이 부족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는 전문인력 채용을 목적으로 하는 시간선택 임기제를 향한 끊이지 않는 의구심이 되풀이되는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러나 지난 256회 시정질문에서 행정복지국장님은 공익활동지원센터가 전문성이 있다고 답변하셨고 이후 시장님 또한 잘하고 있다라고 답변하셨습니다. 따라서 답변에 책임을 지고 전문성 발언을 뒷받침할 수 있는 근거 자료로 센터장과 팀장의 이력서 또는 전문성을 증명하는 어떠한 자료라도 제출해달라고 요청하였습니다. 그러나 나주시는 개인정보 보호의 이유를 들어 제출을 거부하였고 이에 민감한 개인정보를 삭제하고 제출해달라 재차 요청하였으나 7개월이 지난 지금에도 아직까지 제출하지 않고 있습니다. 전문성이 있다고 판단하신 이유에 대해 구체적인 근거 자료와 함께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 빛가람동 축제에 대하여 질문하겠습니다. 빛가람 호수공원에서는 매주 주말마다 다양한 행사가 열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빛가람동을 대표할 만한 축제는 아직까지 없습니다. 기대되었던 빛축제는 두 차례나 연기되었고 올해는 계획이 있지만 11월에 열리기로 예정돼 있어 봄과 여름을 즐길 수 있는 빛가람 축제가 필요합니다. 이에 지난 5월 25일 빛가람동 호수공원에서 진행되었던 락 페스티벌과 지역에서 계속 요구되는 맥주 페스티벌 행사에 대한 나주시의 의견과 계획에 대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홉 번째, 보도경사 및 인도정비 계획에 대해 질문하겠습니다. 250회 시정질문에서 빛가람동 보도블럭 경사 완화에 대하여 질문하였습니다. 이후 건설과에서 빛가람동 보도블럭 경사 전수조사를 실시하였고 1년이 지난 현재 사업의 빠른 추진과 효과적인 시공 형태를 반영하기 위해 미분양 건축물 보도를 우선 선정하여 순차적으로 공사 진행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사이에도 빛가람동은 보도경사 완화 문제뿐 아니라 보도블럭 훼손과 정비에 대한 민원이 끊임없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에 보도경사 아래의 사항을 포함한 보도정비 계획을 제안하는 바입니다. 첫째, 보도경사뿐 아니라 보도블럭 파손, 가로수 정비, 경계석 불량, 노면이 울퉁불퉁해진 구간 등 보도블럭의 노후화 및 훼손으로 인해 보행자의 안전이 위협받는 구간 정비. 둘째, 자전거 도로와 인도와 함께 있는 경우 인도의 폭 확보 및 자전거 도로 보수. 셋째, 정형화된 보도블록에서 벗어난 편견성과 안전성, 디자인을 갖춘 보행 공간 마련. 넷째, 보도정비 공사가 민원에만 의존하지 않도록 인도관리 등을 위한 시급성 판단 기준 마련입니다. 보도에 대한 전수조사 및 수립계획 등을 통해 명확한 기준을 마련해서 적재적소에 예산이 반영되어 보행 환경을 개선을 추진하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이에 대한 나주시의 생각과 계획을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열 번째, 빛가람동 상가 공실 해결 방안 및 상가 활성화에 대한 질문입니다.
나주시는 지난 23년 10월 혁신도시 상가 공실률 실태조사 용역을 통해 전체 상가 공실 현황을 전수조사하였습니다. 이후 권역별, 층별 상가 공실 및 운영 세부 자료를 확보해 원인을 진단하고 실질적인 공실 해소 방안이 마련될 수 있도록 행정력을 집중하겠다고 하였습니다. 이에 대한 실질적 해소 방안을 담은 후속 조치에 대하여 말씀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11번째, 혁신도시 내 부영주택 개발 계획에 대하여 질문하겠습니다. 최근 빛가람동 인구가 4만이 넘었다는 뉴스를 확인하셨을 겁니다. 그러나 5만 자족도시 목표를 위해서는 아직 할 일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저는 혁신도시의 5만 계획 인구를 달성하기 위해서 주식회사 부영의 사유지의 책임을 묻고 싶습니다. 부영 실시 잔여부지 공동주택 건설 사업과 관련하여 부영은 2022년 3월 25일에 제출한 조치계획서가 반려된 이후 새로운 도시계획을 입안하지 않았습니다.
시장에 딱 사람이 이렇게 딱 적혀져 사람이 와서 땀이 나면 그래.
이후 나주시가 2024년 1월 19일에 조치계획을 제출을 촉구했음에도 불구하고 현재까지 부영은 이에 대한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럼 나는 바뀌는 나도 주고 가는 과정인데
또한 혁신도시 부영 B7 블럭은 2025년 7월 31일 사용검사 예정이나 현재 공정률은 10%가 채 넘지 않았고 2023년 9월 4일 공사 재개 이후 파일 공사만이 완료된 상황입니다.
큰 시간.
부영의 모델하우스는 2025년 9월 29일까지 운영 기간이 만료됩니다. 나주 시민들은 빛가람동의 정중앙에 위치한 부영의 모델하우스가 철거된 후 어떤 건물이 세워질지 궁금해하고 있지만 현재까지 부영 측은 나주시와 어떤 대화도 진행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나주시가 부영 측에 대해 앞으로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는지 말씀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시정 질문을 마치며 나주시의 성실한 답변을 기다리겠습니다.